혜선이 내가 팔 흔드는 거 보니까 생각나는 거 하나 있다.
응?
내가 혜선이한테 첫 만남에 뭐에 반했는지 얘기해줬던 적이 있어.
아,
기억나요? 뭐 때문에?
이거 털?
음. 발의 털 때문에.
팔에 털 때문에?
어, 아니 정확히 말하면,
맞아. 응. 내가 좀 많이 많은 편이긴 한데.
그러니까 혜선이가 좀 털이 많잖아요. 근데 이제 여자면은 좀 부끄러울 수 있잖아. 뭐 좀 숨기려고 하고 아니면 깎던가 밀던가.
그치, 그치.
근데 우리 첫 만남에 술 한잔 하는데
나 그냥 갔어.
어 그냥 와- 아, 나는 상관없어. 그냥 온 것도.
응, 응, 응.
근데 그때 아직도 기억나. 빨간 원피스였고, 음 와인색 맞아.
와인. 응.
그 이제 원피스 바깥으로 이제 팔털이 보이는데, 음 맞아 맞아.
응. 칠구긴 했는데.
아직도 기억나요. 근데 내가 이제 저 장난도 많고 놀리는 걸 좋아하니까 혜선이가 싫어할 법도 한데 그때 대답을 너무 예쁘게 했어. 엄마가 털 많으면 섹시하다 그랬다고. 어, 어, 둘 다 그랬어.
미인이라 그랬던 건. 아, 우리 엄마는 어, 섹시하다고 그러고 미인이라고.
어, 어, 둘 다 말했어. 섹시하다고 했던 거랑 미인이라고. 그걸 내가 듣고 나서 혜선이가 진짜 사랑 많이 받고 자랐구나. 그리고 자존감이 높구나. 나는 그거 보, 그거를 보고 듣고 혜선이한테 좀 반했어요.
허이.
그래서 천일이도 털 많잖아요.
씻을 때 물줄기 하면 털이 쫙 등에 쫙.
어쩜 그러지?
나도 근데 태어날 때 외할머니가 엄마한테 왜 이렇게 원숭이를 낳았냐면서 <laughs> 애기 씻겨주는데.
근데 잔나비띠 맞잖아요, 어쨌든.
그건 그렇지. 나 원숭이, 나는 원숭이지.